사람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되게 구체적인 계획까지 세워봤어요.
아, 걔네들을 다 죽여버리겠다.
혼자서 처음에 자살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기에는 왜 쟤네들은 말짱이 살아있는데 나만 죽어야 되지라는 생각이 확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도끼 같은 걸로 내려 찍어버리겠다.
<laughs> 테이크 둘. 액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화같네 주재훈입니다. 오늘은 인생 영화의 8번째 게스트, 앞으로 저와 편집을 함께 도와줄 편집자 낙동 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해주세요.
앞으로 영화같네 주재훈, 이거 아직 구독자 없는데 여기 편집자를 맡게 된 낙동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목표가 사실 이 올해 안에 구독자 1000명이 목표잖아요.
그쵸?
만약 이제 낙동 씨가 편집자로서 이제 붙게 되셨으니까 뭐 자신 있으세요 혹시?
네. 아, 그럼요. 물론.
<laughs> 어떤 혹시 인생을 좀 살아오셨어요?
남들과는 조금 다른 인생을 살았던 것 같은데요.
네.
많이 특별할 수도 있고 안 특별할 수도 있는데 제가 경험했던 이야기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여기서.
네. 그래서 오늘 사실 이제 낙동 씨를 모시게 된 이유는 인싸에서 하루아침에 약간 왕따로 전락하게 된 이야기를 해주시려고 오게 되셨는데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좀 된 건가요?
그쵸.
평소는 어떤 스타일이었고 학창시절 때 이야기를 조금 해주실 수 있어요?
처음에는 제가 또 성격도 이렇게 유쾌하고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좋아하고 하니까 다들 저를 좋아해줘가지고 한창 이제 그 무리들이랑 어울리게 됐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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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러면 약간 그 일진 친구들하고 이제 어울리게 된 건가요?
그쵸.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 뭐 방학 기간이었어가지고 그냥 밖에서 PC방도 하고 노래방도 가고 뭐 당구장도 가고 그냥 되게 그렇게 놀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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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제 되게 좀 유쾌해서 두루두루 되게 친구들이 많은 스타일이었는데 이제 그 학원에서 일진 친구들이 조금 좋게 봐줘서 그 친구들과 어울리게 되신 거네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일진이신 건가요? 어떠다가 이제 조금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게 되신 건가요?
방학 때 학원을 다니면서 친해졌다가 계획을 하고 나서 친구들이랑 이렇게 학교에서 같이 자연스럽게 노는데 이렇게 사람들 보는 눈도 많고 이제 애들이 많다 보니까 얘네들이 자기들 과시욕이라고 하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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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막 센 거 보여주고 싶고 선생님한테 대드는 애들부터 애들 툭툭 그냥 괴롭히는 애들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그런 걸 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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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애들도 괴롭히는 성격도 아니고 선생님한테 수업 시간에 선생님을 이렇게 뭐라 하거나 그러지 않는 성격인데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아, 왜 이렇게 조용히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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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이렇게 뭐, 아, 니 왜 그래?
아,
이러면서 그 나쁜 짓을 강요같이 너도 좀 그렇게 하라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했죠.
음, 음. 아, 거부를 했고,
그래서 제가 아, 난 됐어. 괜찮아.
음, 음.
이러면서 좀, 아, 얘네들이랑 어울리는 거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결정적인 계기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쪽 애들 이렇게 눈밖에 났는데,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뭐 수업 시간에 뒤에서 이제 뒤통수를 때린다거나 휴지에다 물 묻혀서 던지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막 자꾸 뭔가를 던지고, 그래놓고 제가 이제 뭐 다른 자리로 이동을 하면은 또 거의 쫓아와서 괴롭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한 번은 거의 저도 이제 참다 참다 못 참아서 하지 말라고 그 일진 친구랑 한번 싸웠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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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네. 뭐 멱살 잡고 이렇게?
뭐 한 대 정도 주고받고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애들 순식간에 그런 소문은 또 학교에 대해서 퍼지고, 급식실을 갔는데 제 옆자리는 아무도 없더라고요.
네, 네.
그 많은 친구들이 있었는데.
아, 그때부터 그러면 이제 약간 왕따가 본격적으로.
그쵸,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 된 거죠.
아, 그럼 어떤 식으로 이제 조금 따돌림을?
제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 있으면은 걔네들이 걔네를 다 불러서 떼가요. 쉬는 시간에는 제 옆에 앉아있는 친구들이나 이렇게 주변에 있는 친구들 말하고 있으면은 다 데려가서 쟤랑 왜 노냐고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다가, 저는 이제 그럼 더 이상 쉬는 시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저는 엎드려서 누워 있으면은 그냥 툭툭 치면서, 제가 덩치가 그때 지금보다도 살이 훨씬 많이 쪘을 때라서 돼지 새끼 처잔다, 입에 담지 못할 비속어들이나 부모 얘기 꺼내면서 그런 거를 겪고, 그러니까 주변에 사람 한 명도 없어지니까 학교에 갔는데 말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세 마디도 못하고 학교를 갔다가 야자까지 하고 왔는데도 세 마디도 못하고 올 때도 있었죠.
네네. 음, 아, 아,
근데 이제 그렇게 있다가 이게 점점 심해지니까 저도 이제 계속 참고 참고 발악을 하기도 했어요. 치지 마, 뭐 욕하고 막 해도 더 심해지고 무시하고, 또 학원에서도 그 괴롭힘이 뭐 칠판에다가 가진 욕설이나 저 가지고 마인드맵을 하고 있더라고요.
더 심해지고. 음, 와, 뭐,
가운데다가 이제 낙동 이렇게 적어놓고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뭐 저의 이미지였겠죠?
네, 네. 근데 다 부정적인 좀 놀리는
그쵸, 뭐 돼지 새끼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그 마인드맵을 전 끝까지 다 읽어봤어요. 오, 그때의 분노는 그쵸? 지금도 말하면서도 약간
울컥하는.
뭐
가장 상처가 됐던 말이 어떤 말이었어요?
상처받는 말보다는 제가 느꼈을 때 그때 처음엔 무조건 얘네 잘못이다, 나는 잘못한 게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제가 제 편이 안 돼 있다는 느낌?
아, 내가 문제일까?
점점 내 문제를 나한테서 찾고 있다는 느낌?
아, 아,
다 등을 돌렸으니까 내가 잘못한 건가? 내가 가서 사과를 하면 상황이 바뀔까? 내가 걔네들처럼 같이 그렇게 나쁜 짓을 하고 그렇게 놀았어야 됐나?
음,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점점 저를 문제점에서 저를 찾고 있었어요. 그때 제가 느낀 게, 아, 이게 상처지 않을까?
음.
남들의 하는 말보다. 그러면서 또 이제 저는 학교 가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오니까 집에서는 예민해질 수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또 부모님들한테는 또,
부모님이 뭐냐, 무슨 일이 있냐고 표정이 안 좋으니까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봐도 저는 걱정하실까 봐 오히려 아무 일 없다고, 부모님이 이제 사춘기인 줄 알고 계시는데 사실 그게 그런 이유가 되게 컸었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면은 좀 어떤 식으로 좀 극복을 하셨어요?